안녕하세요. 서양화가 김수영입니다. 자, 오늘은 선거 특집입니다. 여러분, 선거 많이 하셨죠? 저요? 역시 많이 했죠. 연식이 오래됐으니까. 우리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선거가 민주주의의 꽃인 거 아시죠? 여러분, 세계 최고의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어딘지 아십니까? 중국이요? 아이고, 거기는 Red China 아닙니까? 공산주의 사회주의 국가예요. 자, 14억 인구가 한 사람에 의해서 꽉 눌러지는 사회주의 국가. 그러면서도 그 밑에 있는 인도라는 나라가 13억이라는 인구를 가지고 세계 최고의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미국도 물론 자유주의 민주주의 국가겠지만 3억 5천밖에 안 되죠, 인구가. 13억 인구, 인도에는 민주주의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그거와 별도로 대한민국은 아시아에서 빛나는 자유민주주의 국가, 선진 국가입니다. 세계 10대 경제 강국이면서 민주주의 꽃을 피우는 위대한 나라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에서는 최초로 선거가 언제 있었는가 하면은요, 1948년 5월 11일 6.25가 나기 전에 대한민국이 설립되자마자 했었습니다. 그 당시 자유민주주의 선거인데 생전 처음 선거를 하니까 사람들이, 문맹인 사람들이 숫자를 읽을 수가 없어요. 그 당시에 모르긴 하도 아마 40%, 30%가 아마 문맹이었을 겁니다. 1번을 몰라가지고 짝대기 하나, 5번은 짝대기가 5개, 이렇게 가지고 기억을 해서 투표를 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사실은요, 막걸리 선거, 고무신 선거, 설탕 선거가 유행했습니다. 무슨 뜻이냐고요? 찍어달라는데 맨입으로 돼? 이래가지고 그 당시만 해도 사실 선거에 대한 그 개념이 지금처럼 발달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냥 막걸리 한 잔이라도 얻어먹으면은 그거를 가지고 표를 줬습니다. 특히 우리가 살던, 뭐 다른 동네 얘기하긴 뭐하고요. 제가 이제 충주 살았었는데 5일장에 쓰잖아요. 그러면은 선거 때 되면은 하얀 옷을 입고 막가오리 모자라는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낫가오리 모자 그거 쓰고 어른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그냥 온 동네 사람들이 시장에 다 가요. 그러면은 요쪽에는 이 당에서 막걸리 사주고요. 저쪽에 가면 저 당에서 막걸리 사주고요. 또 저쪽에 가면 저쪽에서 신발 나눠주고, 이렇게 해서 그날 장날은 선거 대목을 봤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우리 아버지요? 물론 약았죠. 그 주덕장이 3일 8일인데 대소원장이 고 이튿날이에요. 그러면 대소원장이 5리만 걸어가면 되거든요. 거기 가가지고 또 이 당에서 또 막걸리 먹고 저 당에서 또 막걸리 먹고 또 고무신 한 짝도 들고 설탕 한 봉지 얻고 이래 와가지고 표를 어느 곳에 찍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 당시에 최초의 선거가 95% 됐습니다. 선거 비율이 지금은 뭐 50%도 간당간당 하잖아요. 그 당시 대한민국이 민주주의 정치를 하자는데 모두가 호응을 해가지고 짝대기에다가 표를 했는데도 95% 정도 선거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대한민국이 대통령, 국회의원, 그 당시에는요 도의원도 있었습니다. 민의원, 도의원 이래가지고 그걸 뽑았었는데 가장 큰 부정선거가 하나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이 부끄러운 역사상 가장 큰 부정선거 언제인지 아시죠? 맞습니다. 3.15 부정선거라고 1960년 3월 15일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요 대한민국 제4대 대통령 선거가 있었던 해입니다. 그 다음에 5대 부통령 선거도 있었고요. 대통령에는 누가 나서는가 하면은 자유당 이승만 대통령 후보가 나왔고요. 부통령에는 이기붕 씨가 나왔습니다. 또 민주당에 누가 나왔는가 하면은 조병옥 씨하고 장면 씨가 있었어요. 장면, 뭐 영화 장면이냐고요? 아니에요. 성이 장씨고 이름이 면씨예요. 이분은 가톨릭 신자인데 엄청 잘생겼어요. 자, 그래가지고 대통령 선거를 나서려고 하니까 정치 깡패들이 이정재, 임화수 이런 것들이 대통령에 나서지 못하게 막 폭력을 해가지고 그 대통령은 두 사람밖에 나서지 못했어요. 참 웃기는 세대죠. 웃기는 시절이었고. 그 다음에 부통령은 몇 사람이 더 있었는데 김준현 씨라고 있어요. 통일당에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임영신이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한국 정치사의 최초의 위대한 여성 정치가입니다. 중앙대학교 총장을 했던 분인데 몸체가 아주 멋있어요. 경북 김천 출신인데 대단한 연설가고 또 최초로 우리 그 내무부 장관인가 무슨 장관 했어요. 이승만 밑에서. 그 다음에 유엔 대사도 가 있었고요. 그래서 1960년 3월 15일 날 드디어 선거가 시작되었습니다. 잠시 또 얘기할게요. 3.15 부정선거, 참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가장 치욕의 날이었습니다. 자, 그 당시 저는 아직까지 그 나이가 안 돼가지고 선거를 할 나이가 안 됐습니다. 국민학교 졸업하고 바로였으니까요. 그런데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면은 저는 아까 얘기했듯이 우리 아버지가 막걸리도 얻어 잡수시고, 그 다음에 고무신도 우리 집사람, 우리 엄마, 11문짜리인가 8문짜리, 옛날엔 8문 뭐 몇 미리 몇 미리 그랬거든요. 몇 미리 안 그러고 11문 8문 9문 이랬어요. 대충 그래가지고 신고 그랬는데 거기에 맞춰서 신발도 하나 하얀 코고무신 있잖아요. 그것도 얻고 또 저쪽 당에 가가지고 설탕 아니면 삿가루, 삿가린이라 그러죠. 그걸 받아가지고 허허 웃으면서 얼굴이 벌게 가지고 우리 집에 오셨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것도 부정선거의 하나인데 그 당시에는 그런 게 참 뭐라 그럴까, 서민들에게는 선거 특수였습니다. 뭐 공짜로 얻는데 얼마나 좋았겠어요. 근데 정치가 썩은 거는 틀림없는데 서민들은 썩었는지 안 썩었는지 모르지만 그걸 표를 받고 막걸리를 잡수시고 그 당에다 찍어드렸는지 모르겠어요. 그거는 제가 이제 말을 안 하죠. 또 몰랐고, 또 그 다음에 부정선거가 있었는데 릴레이 투표라는 게 있습니다. 뭐 저기 가을 운동회 할 때 릴레이 있잖아요. 바톤을 주고 남는 거. 뭐 쇼트트랙에서도 요즘에 뭐 뒤에서 확 밀어주는 거 있잖아요. 중국에서는 또 그것도 안 하고서 또 뭐 무슨 금메달 따고 웃기는 놈들이야, 좌우지간. 시진핑 넌 못됐어. 어쨌든 릴레이 투표가 뭔가 하면은요, 뭐 2당이 있고 저당이 있고 3당이 있고 5당이 6당이 있잖아요. 그러면 각 사무실마다 선거 날은 엄청 복잡합니다. 왜? 그날 들락날락 날락들락 들락날락 하는 게 있는데 뭐 때문에 들어가는가 하면은, 제가 이렇게 주머니에서 표를 하나 꺼내겠습니다. 이 기표죠. 제일 아침에 그 당의 책임자가 선거를 합니다. 기표소에서 기표를 해가지고 자기 주머니에다 넣어요. 그러면은 미리 신문에 몇 센치 몇 센치가 나오잖아요. 그 A4 용지를 접어가지고 그 투표함에다 가짜를 집어넣어요. 그리고서 도장 찍은 건 자기 주머니에 넣어가지고 사무실에 옵니다. 그 사무실에, 그 당 사무실에. 그래가지고 릴레이가 시작이 되는데 일반 시민이 한 사람이 그 당 사무실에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첫 번 한 당 관계자가 자기가 표를 찍었던 거, 가령 20번에다가 표를 찍었다고 합시다. 그러면 그 당시에는 붓뚜껑으로 했잖아요. 그 붓뚜껑에 체크한 그 표를 그 사람한테 줍니다. 그러면서 5만 원, 그 당시에는 5만 원 아니겠지. 뭐 한 50원이나 500원쯤 되겠지. 그거를 줍니다. 그러면은 그 사람이 이제 선거 이 투표장에 가가지고 투표용지를 받잖아요. 그러면 광목 안에 들어가서 아무도 안 보잖아요. 그러면은 미리 당에서 받은 그 기표한 거를 투표하면 넣고 투표하지 않은 그 깨끗한 표는 주머니 넣어가지고 당 사무실에 갖다 줍니다. 그럼 당 사무실에서 그 20번 표를 또 다시 찍어가지고 그 다음 사람한테 인계하고 그 다음 사람한테 인계하고 하루 종일 릴레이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100명, 200명이에요. 이 당에서도 하고 저 당에서도 하고 이 당에서도 저 당에서 하고. 이게 릴레이 투표였습니다. 그 다음에 피아노 투표라는 게 있었어요. 피아노 있죠. 피아노. 피아노 건반이 여러 개 있잖아요. 그러면 요 당에도 찍고 저 당에도 찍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개표하는 사람이 손바닥에다가 반지를 낍니다. 동그란 그 붓뚜껑 도장을 해가지고 1번에 찍었으면 2번, 3번에도 눌러버려요. 그러면 무효가 되잖아요. 이게 바로 개표 부정이에요. 그 당시엔 그런 게 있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3인 1조라는 게 있었습니다. 투 개표소에 한 사람이 <laughs> 들어가는 게 아니라 세 사람이 들어가가지고 여기 찍어, 여기 찍어, 찍었나 봐, 봐, 나 바로 요거 찍었어. 이래가지고 보여주고 그걸 투표함에 넣는 그런 강아지 같은 경우가 있었습니다. 3.15 부정선거 그거 말고도 이당 저당 싸우다가 죽은 사람이 많아요. 전남 여수하고 광산 민주당 간부가 자유당 <laughs> 간부한테 얻어 터져가지고 하늘나라로 가는 분들이 다 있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 마산 상고 다니던 김주열 군이 최루탄에 맞아가지고 마산 바다에서 발견이 됐습니다. 세상에 경찰이 최루탄을 쐈는데 그 학생에다 어떻게 부딪혀가지고 학생이 죽었어요. 김주열 군이. 제가 이미지를요 찍어가지고 만들어가지고 이 연설이 끝나면 맨 뒤에다 이미지를 한 1분 30초가량 할 테니까 그걸 반드시 끝까지 보세요. 아주 그 리얼하고 살아있는 기록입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부끄러운 민주주의의 흑막, 검은 사실, 3.15 부정선거에 관한 이야기. 그 다음에 그 당시 내무부 장관 또 기타 선거 관계자 많은 사람들이 사형을 당했습니다. 그 사진도 나와 있어요. 제가 올려놓을게요. 끝까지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3.15 부정선거 때문에 온 나라가 뒤집혔습니다. 선거 다시 하자 뭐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 국회에서 선거를 다시 하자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가지고 고려대에서 뭐 저기 뭐요 3.18인가 4.18에 들고 일어났죠. 그 다음에 4.19가 기어코 터졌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승만 영감이 나는 하와이로 가겠습니다 해가지고 하와이로 날아가 버리고, 그 다음에 무정부 상태 비슷하게 되다가 장면이나 윤보선 씨가 잡았는데 또 전국이 또 데모천지예요. 눈만 뜨면 광화문에 이쪽 저쪽 저쪽 이쪽 저쪽 저쪽 하루에 수백 건의, 심지어 국민학생들도요 교장 선생님 바꿔주세요 하고 데모를 했었습니다.
이래서 나라가 뒤집혀가지고 또 그 이듬해 5.16 해놨잖아요. 참 민주주의의 꽃은 피를 먹고 자란다더니 그래서 그런지 모르지만 이제 2022년 우리 대한민국에 또다시 선거가 치르고 있습니다. 치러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민주주의 꽃이 선거라고 하죠. 이 선거를 잘 치러야지 대한민국의 앞날이 밝습니다. 선거를 잘 치러야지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아들, 손자 잘 사는 나라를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선거 깨끗이 하시고요. 정직하게 하시고요. 선거 부정이 없어야 되겠고요. 선거 개표 부정은 더욱 없어야 되겠습니다. 대한민국이 세계 10대 강국으로 우뚝 서면서 아시아에서 자랑할 만한 민주주의 꽃을 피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 3.15 부정선거와 같이 걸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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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운 꽃을 피운 게 대한민국입니다. 여러분, 선거 잘합시다. 감사합니다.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돈 안 들어요. 좋아요 꼭 누르고요. 구독 누르고요. 부탁합니다. 자, 그리고 이미지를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 테니까 보시고서 대한민국이 이렇게 민주주의를 위해서 참 거듭났구나 하시고 구독, 좋아요.